자, 유튜버 형님들 반갑습니다. 자, 내일 11월 15일 경기죠. 자, 오늘 해축표는 전부 발송해 드렸고요. 자, NBA는 초반입니다. 초반. 네, 초안입니다. 초안. 그래서 내일 아침에 라인업 확인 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침 생방송은 내일 아침 생방송은 일단 주말이라서 안 할 가능성이 많고, 주간 방송 11시에 하죠. 11시에 정상적으로 방송을 합니다. NBA는 또 3연승 또 3연승 오늘 바로 또 3경기 중에서 2경기 맞춰주면서 자, 우리가 또 가져왔죠. 해축도 자, 오늘 들어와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해축도 포르투갈 반대 같죠. 포르투갈 반대 같고, 자, 그리고 피닉스랑 토론토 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NBA는 지금 계속 연패 없이 잘 가고 있죠. 자, 뉴욕 닉스랑 마이애미 부터 자, 출발을 할게요. 자, 출발을 하는데 이거는 지금 핸디가 4.5 받았죠. 4.5 받았고, 이제 닉스 같은 경우는 배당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뉴욕 같은 경우는 자, 2번 자, 홈 7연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직전 자, 올랜도 상대로 107대 124 패배를 했죠. 시즌 첫 홈패입니다. 시즌 첫 홈패를 먹었고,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브런슨이죠. 브런슨, 제일런 브런슨. 자, 브런슨이 발목 부상까지 겹치면서 자, 큰 변수를 껴안았죠. 그래서 오늘 브런슨은 결장 확정입니다. 결장 확정이고, 그래서 이 경기가 뭐 쉽지는 않아요. 브런슨 없이 일단 지난 시즌 기록을 볼게요. 지난 시즌에도 이 브런슨 없이 11승 6패를 얻었습니다. 지난 시즌에. 자, 이번 경기가 일단 결장을 하죠. 그래서 이번 일단 올 시즌은 이 브라운 감독 체제에서 브런슨의 역할이 더 커진 상태입니다. 자, 브런슨이 이번 시즌 28득, 평균 뭐 7어시스트 정도 하죠. 평균. 그만큼 이 모든 공격 템포에 조율을 하고 있는 게 브런슨입니다. 그리고 자, 오늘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마이애미는 직전 경기 클불, 자, 원정에서 116대 130으로 패배를 했죠. 패배를 하면서 이 3연승이 중단이 됐습니다. 미첼, 모블리, 갈랜드 이 주전 선수들이 다 빠졌지만 그 경기에서 패배를 했어요. 좀 충격이 컸죠. 그래도 그날 보시면 여기도 아데바요가 빠지긴 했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 그렇게 안 밀렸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그렇게 안 밀렸고, 자, 이 경기는 자, 오늘 지금 보시면 얘네들은 그대로 이 아데바요, 자, 그리고 로지어, 자, 그리고 히로, 세 명의 선수가 계속 결장을 하죠. 자, 아데바요가 조금 빠지는 게 좀 크지만 그래도 브런슨의 역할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자, 이 경기는 뭐 양팀의 직전 경기 흐름은 여전히 꺾인 상태고, 일단 만약에 브런슨이 안 나오면, 일단 결장은 돼 있죠. 그래서 일단 브런슨이 빠지면 자, 이 경기는 저는 마이애미 풀엔 쪽으로 보고요. 그리고 마이애미 역배. 자, 그리고 언더까지 보겠습니다. 언더. 자, 그리고 이제 올랜도 대 브루클린으로 넘어갈게요. 자, 브루클린이죠. 자, 이 경기는 자, 많은 핸디를 받았습니다. 예, 14.5를 받았고, 뭐 일반승은 당연히 자, 올랜도 승을 봐야죠. 예, 올랜도 승을 보고 핸디를 찍을 수 있냐 없냐. 자, 뭐 올 시즌에 올랜도 같은 경우는 1승 이후에 4연패로 흔들렸죠. 다만 자, 최근에는 자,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죠. 7경기 중에서 자, 5승을 걷고 있습니다. 제 5승을 걷고 있고, 직전 경기 뉴욕 닉스 상대로도 124대 107로 완파하면서 시즌 성적이 6승 6패, 자, 5할을 마쳤죠. 예, 5할을 마치면서 자, 그날 보시면 뭐 바그너가 이 코뼈 골절로 인해서 뭐 보호 마스크 쓴 상태로 뭐 28득, 많은 점수를 얻어냈죠. 다만 팀의 핵심인 이 방케로는 왼쪽 사타니 부상으로 경기 중에 이탈을 했고, MRI 검사 결과 당분간 결장은 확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방케로가 빠지는 게 조금 아쉽죠. 방케로가 빠지는 게 좀 아쉽고, 자, 그리고 브루클린 같은 경우는 최근 또 3연패죠. 예, 조금 최근 3연패고 올 시즌 1승 10패, 뭐 사실상 어렵습니다. 디트로이트한테도 뭐 107대 125 패배를 했고, 뭐 토론토한테도 109대 119로 패배를 했습니다. 자, 팀들의 뭐 선수들 뭐 모든 득점률 면에서 야투율도 뭐 리그 최하위 수준이죠. 리바운드 역시도 약하고, 뭐 수비에서도 역시나 디펜스가 아예 되지도 않죠. 그나마 여기서 지금 뭐 클렉스턴이 좀 해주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못 먹어도 뭐 올랜도 마이애미 봐야죠. 예, 마이애미 봐야 되고, 자, 그리고 언오바는 자, 언더 볼게요. 언더. 자, 언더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디트로이트 대 필라델피아.
디트로이트 대 필라델피아로 넘어가겠습니다. 디트로이트, 필라델피아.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요 경기도 지금 보시면 오늘 5.5 받았죠. 자, 5.5 빠졌고, 자, 일단 빠지는 선수들을 한번 볼게요. 자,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는 자, 직전 일단 시카고 상대로 124대 113으로 자, 승리하면서 8연승이죠. 예, 8연승을 지금 달리고 있고, 이날 팀 내 주전 5명이 전원 결장한 상황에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전반 야투율이 60%에 달했죠. 자, 현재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듀렌이죠. 예, 듀렌이랑 커닝햄. 자, 이 두 선수가 GTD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출전 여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자, 만약에 이 두 선수가 빠진다고 치면 어렵죠. 자, 그리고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보스턴 상대로 직전 이제 102대 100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날 엠비드가 결장을 했죠. 엠비드가 결장을 했는데 역시나 맥시, 에드워즈 이런 선수들이 많은 득점을 내줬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서 보시면 폴 조지, 자, 그리고 엠비드는 결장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만약에 이 두 선수가 빠진다고 치면 저는 필라델피아가 조금 더 가져갈 것 같고, 만약에 두 선수 중에 한 선수가 나온다고 치면 그래도 디트로이트 승 쪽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초안은 디트로이트 승에다가 필라델피아 자, 프렌, 자, 그리고 언오바는 자, 오버 쪽으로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휴스턴 대 포틀랜드로 넘어가겠습니다. 포틀랜드. 자, 포틀랜드입니다. 포틀랜드. 자, 이 경기도 많은 점수를 아마 받은 걸로 기억을 하는데 8.5점 잡혔네요. 8.5점. 일반승은 당연히 휴스턴 승 쪽으로 저도 봅니다. 핸디를 찍을 수 있냐, 우리가 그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휴스턴 같은 경우는 워싱턴 상대로 또 대승을 거뒀죠. 많은 핸디를 받고 나서도 135대 110으로 대승을 거뒀고 현재 7승 3패입니다. 10경기 중에서. 이 경기에서 듀란트는 여전히 또 많은 고득점을 넣어줬죠. 23득을 해줬고, 센군도 16득점, 14리바운드, 13리바운드를 해줬고, 그리고 벤치에서도 세퍼드가 21득점, 이슨도 20득점을 해줬죠. 리바운드 싸움에서 압도적이었습니다. 53대 37로 압도적이었고, 휴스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전, 벤치 상관없이 자, 득점을 많이 내주고 있죠. 자, 오늘도 핀니 스미스, 밴플리트 결장 확정은 빼고 나머지 선수들은 싹 다 나옵니다. 싹 다 나오고, 자, 그리고 직전 경기 포틀랜드죠. 포틀랜드 같은 경우는 자, 뉴올리언즈 상대로 125대 125대 117로 자, 승리를 거뒀습니다. 뭐 샤프가 많은 또 득점을 내줬고, 시즌 최다 점수를 가져갔죠. 샤프가 35득점. 자, 그리고 아브디아가 32득점, 32득점. 자, 넣어주면서 공격을 이끌었죠. 자, 이번 시즌 뭐 지금 보시면 이 주축 선수들의 결장이 여기도 뼈가 아프죠. 뭐 핸더슨, 자, 그리고 뭐 릴라드는 뭐 될 것 같지만 릴라드는 계속 결장이고, 웨슬리, 뭐 타이블, 자, 이런 선수들이 계속 결장입니다. 자, 휴스턴의 여전히 뭐 벤치 depth 차이가 많이 나요. 이 경기는 벤치 depth 차이도 많이 나고, 여전히 홈에서도 강력하죠. 확실한 공격, 그리고 뭐 디펜스, 그리고 오펜스, 리바운드 역시도 많이 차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세컨 찬스만 조금 잘 노린다고 치면, 자, 휴스턴 마엔도 한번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봅니다. 그리고 언오버는 자, 언더 봐야죠. 언더. 자, 그리고 이제 밀워키 대 샬럿으로 넘어갈게요. 밀워키 대 샬럿. 자, 밀워키 대 샬럿이고, 자, 이 경기도 많은 핸디를 받았습니다. 오늘 쿤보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자, 쿤보가 나오는 것 같고, 여기서 보시면 저번 경기는 일단 쿤보가 이 빠진 상태에서 경기를 치렀죠. 직전 경기 샬럿 원정에서 쿤보가 결장을 했죠. 그러면서 이 100대 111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날 보시면 놀린스가 뭐 25득점, 터너도 21득점을 했지만 여전히 이 쿤보가 빠진 상태에서는 어렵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자, 쿤보가 출전이 유력해요. 다만 아직도 GTD가 걸려있죠. GTD가 걸려있고, 자, 그리고 샬럿 같은 경우는 뭐 직전 밀워키를 잡아내면서 이 3연패를 끊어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볼 그리고 밀러가 결장했지만 상대방의 쿤보가 빠진 골밑을 공략을 잘했죠. 뭐 브리지스가 20득점을 넣어줬고, 자, 이 많은 선수들이 자, 두 자릿수 이상 점수를 내줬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자, 50대 34로 압도적으로 가져갔죠. 자, 일단 자, 오늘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볼입니다. 볼이 자, 출전, 여기도 출전이 유력합니다. 다만 아직도 GTD 걸려 있고, 자, 여기는 두 선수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쿤보랑 라멜라볼이죠. 라멜라볼. 자, 이 두 선수가 자, 들어왔을 때 어느 쪽이 유리할지.
자, 그거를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지 않을까. 자, 일단 뭐 밀워키 승은 저도 뭐 의심은 안 해요. 밀워키 홈에서 쿤보가 들어왔을 때, 자, 승은 가져갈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자, 핸디의 차이는 10.5점이면 조금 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근 지금 보시면 뭐 밀워키는 승패를 계속 반복하고 있죠. 그래서 쿤보가 몸 상태가 아직까지 100%가 아닙니다. 무릎 변형 문제로 올 시즌에 계속 출전 시간 제한이 계속 걸려 있죠. 만약에 출전을 한다고 하더라도 자, 쿤보가 빠졌을 때 자, 점수가 이게 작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샬럿 프랩, 자, 언오바는 자, 언더, 아니, 오버 쪽으로 볼게요. 오버 쪽으로. 오버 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네소타 대 자, 새크라멘토로 넘어갈게요. 새크라멘토. 자, 미네소타. 자, 새크라멘토입니다. 자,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자, 많은 핸디를 받았습니다. 자, 오늘은 다 핸디 게임이에요, 사실상. 자, 당연히 뭐 미네소타 승은 봐야죠. 미네소타 승은 당연히 봐야 될 것 같고, 자, 핸디의 문제인데, 자, 지금 보시면 미네소타는 최근에 되게 안정적이죠. 뭐 6경기 중에서 다 5승을 챙겼고 현재 3연승 중입니다. 3연승 중이고 요번에 3연승 할 때 보시면 뭐 수비가 상당히 좋죠. 그리고 자, 득점도 자, 많은 득점을 내주고 있습니다. 유타 상대로도 자, 120대 자, 113으로 승리하면서 상당히 압도적이죠. 에드워즈가 뭐 35득점, 자, 그리고 9경기 연속 지금 30득점, 그리고 랜들도 27득점, 고베어도 14득점, 자, 골밑, 그리고 뭡니까, 외곽도 되게 잘 터져주고 있죠. 자, 이미 일단 이전 맞대결에서 보시면 11월 10일이었죠. 그때 144대 자, 117로 대파를 했습니다. 전력 차이가 여전히 많이 납니다. 그리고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 보시면 자, 지금 몽크랑 사보니스도 출전이 불투명하죠. 만약에 사보니스가 빠지게 된다고 하면 자, 여기서 핸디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이 경기도 뭐 미네소타 마이엔, 자, 미네소타, 자, 마이엔의 자, 언오바는 자, 미네소타의 득점력을 감안하면 오버까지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자, 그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뉴올리언즈 대 자, LA 레이커스를 넘어갈게요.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유튜버 형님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 경기도 지금 많이 받았죠. 핸디가 10.5점입니다. 자, 오늘 핸디가 엄청나게 다 많이 받았습니다. MLB가 뭐 당연히 뭐 레이커스 일반승은 봅니다.
자, 레이커스 승은 봐야죠. 뭐 배당은 의미가 없긴 하지만, 자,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는 직접 뭐 포틀랜드 상대로도 자, 8점 차 패배를 당했죠. 3연패입니다. 3연패고 지금 보시면 뭐 자이언 윌리엄스가 햄스트링 부상, 거기다가 머레이가 다리까지 부상, 다리 부상, 그리고 조던풀도 무릎 부상. 이 주전 선수들의 3명의 빈자리가 너무 크죠. 그러다 보니까 뭐 찬스도 찬스 났을 때 거의 다 뭐 노골이 나오죠. 그리고 디존테 머레이죠. 자, 디존테 머레이 공격 전개가 아예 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골밑에서도 너무 약하죠. 자, 현재 로스터로는 뭐 LA 레이커스의 뭐 돈치치 혼자 막기도 저는 버겁다고 봅니다. 자, 레이커스가 오클라호마 시티 상대로 92득점, 뭐 최악의 득점을 넣긴 했지만 그래도 레이커스가 이 경기는 뭐 승리할 가능성이 많죠. 돈치치가 들어왔을 때는 확실하게 공격이 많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뉴올리언즈의 약화된 수비를 거의 뭐 초토화시킬 가능성이 많죠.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르브론이 계속 결장은 하지만 돈치치가 있는 리브스하고 돈치치가 버티는 이 공격 라인은 확실하게 압도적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뭐 마인 봐야죠. 자, 레이커스 마인 보고, 자, 언오버는 자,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자, 그리고 이제 클리퍼스 대 댈러스죠. 댈러스인데, 자, 요 경기도 일단 마찬가지로 오늘 3.5점밖에 안 잡혔습니다. 최근에 뭐 클리퍼스 경기는 다소 조금 아쉽죠. 지금 또다시 한번 클리퍼스가 패배를 하면서 지금 6연패 중이고, 자, 댈러스 같은 경우는 자, 올 시즌 또 피닉스한테 직전 경기 114대 123 패배당하면서 자, 올 시즌 3승 9패. 자, 여전히 아쉽죠. 일단 뭐 구단 내부적으로 조금 얘네들도 문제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데이비스랑 자, 라이블리 2세도 계속 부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어빙까지 지금 빠지고 있죠. 댈러스의 현재 심각한 건 뭡니까? 골밑의 열세죠. 골밑의 열세고, 뭐 클리퍼스가 보시면 자, 마찬가지로 클리퍼스도 레너드가 빠진 게 조금 많이 크죠. 그리고 빌도 빠진 게 조금 크지만 여전히 뭐 하든이 버텨주고 있는 팀입니다. 자, 6연패를 오늘 끊어낼 가능성이 이 경기는 많다고 봐요. 자, 핸디는 뭐 굳이 우리가 핸디까지 건들 필요는 없고, 자, 일반승도 배당이 높으니까 자, LA 클리퍼스 승에다가 양 팀의 득점력을 봐서는 그냥 언더를 봐야죠. 언더. 자, 핸디는 패스하겠습니다. 핸디는 자, 패스. 자, 그리고 이제 샌안토니오 대 자, 골든 스테이트죠. 자, 골든 스테이트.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오늘 이 경기는 2.5를 받았죠. 2.5. 홈팀이 자, 2.5를 받았습니다. 자, 우리가 그때 경기 자, 골스를 봤죠. 샌안토니오 원정에서 125대 120으로 승리하면서 이 부진을 조금 끊어냈죠. 샌안토니오는 이제 아쉽게 패배를 먹었습니다. 올 시즌 첫 홈 패배를 당했죠. 3연승이 중단이 됐는데 여전히 뭐 웸반야마, 뭐 캐슬 많은 득점을 내줬지만 골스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고 봅니다. 다만 자, 이틀 만에 이제 리턴 매치예요. 이틀 만에 자, 리턴 매치고, 자, 그날 보시면 골스는 의도적으로 그 전경기에서 주전 선수들을 뺐죠. 그리고 그날 커리가 들어오고 나서 이 46득점을 폭발해주면서 팀의 승리 라인을 이끌어갔죠. 그리고 자유투 라인에서도 뭐 32개를 성공시켜주면서 자유투도 많이 얻어냈고, 자, 이번 경기는 뭐 여기도 지금 보시면 양쪽 다 뭐 빠지는 선수는 뭐 거의 없다고 봐야죠. 샌안토니오는 딜런 하퍼, 자, 그리고 골스는 멜튼이죠. 나머지 선수들은 그대로 들어올 것 같아요. 일단 뭐 직전 경기는 커리가 자, 캐리를 했죠. 다만 자, 이번 경기는 뭐 샌안토니오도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 항상 이 두 번째 경기, 자, 리턴 매치에서는 뭐 한 팀이 자, 2승을 가져가기에는 되게 어렵다고 봐야죠. 자, 그리고 올 시즌 골스는 자, 원정에서 아직까지 그렇게 승률이 좋지 못합니다. 예, 연승도 없고 뭐 직전 경기처럼 커리가 뭐 폭발해주기를 바랄 뿐이죠. 골스 이제 거신 형님들은. 다만 오늘은 반대로 보겠습니다. 자, 샌안토니오 승에다가 이 경기는 마인에, 자, 언오바는 자, 오버 쪽으로 일단 봐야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 자, 9경기죠. 자, 9경기에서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